성공적인 비즈니스를 위한 소싱업체 선택, 이 다섯 가지 사항을 확인하세요. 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소싱업체를 선택할 때 고려해야 할 핵심 사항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첫 번째, 유일성 확인. 소싱업체가 제공하는 제품이나 서비스의 독창성을 확인하세요. 경쟁사와의 차별화는 비즈니스 성공에 중요합니다. 두 번째, 생산 능력 평가. 생산 능력은 신뢰성과 질을 결정합니다. 공장 시설, 생산 과정, 그리고 품질 통제에 대한 정보를 검토하세요. 세 번째, 금융 안정성 분석. 소싱업체의 금융 상태를 조사하세요. 재무보고서를 분석하여 거래의 잠재적인 금융 리스크를 최소화하세요. 네 번째, 지속 가능성 고려. 지속 가능한 비즈니스는 미래에 걸쳐 혜택을 제공합니다. 소싱업체의 환경적, 사회적 책임을 확인하고 그들의 지속 가능성 계획을 알아보세요. 다섯 번째, 관계 형성 가능성. 소싱 파트너와의 강력한 관계는 핵심입니다. 협력적이고 의사소통이 원활한 업체를 선택하여 장기적인 협력을 기대하세요. 이러한 사항들을 고려하면서 소싱 업체를 선택하면 비즈니스가 더 나은 성과를 거둘 수 있을 것입니다. 감사합니다.